옵치토크쇼.
이것만 알아도 반은 간다. 낮은 tier가 꼭 알아야 할 지식 모음. 우선 공통사항, hiding. 숨는 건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보통 탱커와 딜러에게 많이 있는 문제예요. 모든 딜을 heal로 메꾸려고 해. 근데 일단 당연히 많은 딜을 맞으면 heal로 커버가 불가능하고요. 치감도 있어요. 폭딜이, 그쵸. 폭딜이 폭heal보다 더 세고, 기본적으로 안 맞을 수 있으면 안 맞는 게 대부분 좋아요. 뭐, 일- 의도적으로 healer 궁을 채우는 게 아니라면. 그 이유는 내가 안 맞아도 되는 딜을 맞으면 우리의 템포가 저하돼. 우리가 들어가는 시간까지 오래 걸려. 그리고 healer가 변수 볼 수 있는 시간을 본인의 쓰잘데기 없는 heal로 heal 커버하느라 못해요. 대표적으로 이제 hiding 안 하면 생기는 문제가 일단 끔살, death가 높아요. 특히 딜러. 그리고 두 번째는 템포 저하. healer가 heal량, heal량만 높고 이제 우리가 그냥 계속 맞는 듯한, 계속 맞다 끝나요. 두 번째로 점프하지 마세요. 점프 moving은 예측이 쉽고 똑같은 속도로 떨어지는 이제 고정적인 moving이기 때문에 어, tier가 높아질수록 점프보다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moving을 익히십시오. 이걸 습관화하세요, 정확히는. 점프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앉았다 일어났다 막 하면서 움직이면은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낮은 tier 분들이 점프가 습관이 된 분이 되게 많아요. 다음 이제 세 번째, map을 넓게 쓰세요. 오버워치를 비롯해서 에프피에스 게임은 map을 넓게 쓸수록 각이 많아지고, 각이 많아진다는 건 당연히 게임을 이기기 쉬워진다는 뜻입니다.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은 각을 벌리기 위해 뭐 스킬과 시간을 많이 투자해요. 오버워치 자체가, 오버워치는 탱커도 있고 healer도 있고 템포가 빠른 게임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덜 투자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 덜 투자하는 것처럼 보이죠. 정확히 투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매우 중요한 요소. 프로게이머 단계에서는 어, 각 벌리고 공간 먹는 데에만 무려 이 분이라는 시간을 어, 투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오버워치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 하세요. 땅 따먹기 게임이다. 모든 에프피에스가 그렇지만 좁은 곳에 갇혀있으면 당연히 딜각이 안 나오고, 딜각이 안 나오면은 상대가 그만큼 공간을 많이 먹고 있다는 거예요. 공간은 상대적인 거라서. 그럼 상대가 더 너, 많은 딜각에서 편안하게 딜을 넣으니까 우리는 같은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그 딜각 차이만으로 우리가 훨씬 더 손해를 보면서 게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못해도 비등비등한 공간 싸움을 하기 위해서 나노 강화제라든지 증폭 매트리스 같은 이제 흔히 말해서 공간을 열기 좋은 궁극기들을 투자할 때도 많아요. 그냥 오로지 공간을 먹기 위해서 궁을 써. 근데 낮은 tier 분들은 항상 같은 각만 쓰고 같은 각만 쓰고 같은 곳만 고수해요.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사이드와 이 층 양각을 통해서 덜 맞고 잘 때리는 곳을 찾아보세요.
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보통 이제 좁은 입구가 이렇게 있잖아요. 내가 여기 있고 상대가 저기서 나와. 그러면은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나오는 애들을 때려도 좋은 거야. 이해 가세요? 이것도 양각인 거야, 일종의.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여기서 나오는 저걸 이렇게 때리다가 이렇게 숨고 때리다가 숨고 이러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상대 본대는 저기 있는데, 어, 왜 저기 찍혀? 상대 본대는 여기 있는데 내가 이렇게 보고 가면 내 뒤에 애들이 때려요. 그렇다고 내가 얘를 보러 가겠다고 고개를 돌리면 본대에게 등을 내주는. 이 사람이 여기서 나갈 수가 없게 돼요. 양쪽을 다 봐야 되니까. 그리고 양각을 잡으면 좋은 점이 대부분의 탱커들이 뭐 윈스턴 같은 영웅들 제외하고 뭐 라인하르트라든지 뭐 시그마, 오리사, 뭐 라마트라까지 대부분의 방어 스킬들은 전방을 방어해요, 탱커 기준으로. 그러다 보니까 특히 시그마가 대표적인데 정면이 아닌 딜은 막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사이드나 양각을 잘 활용하면은 이 탱커의 방벽이나 이런 걸 무시하고 예, 쉽게 게임을 좀 가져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층도 마찬가지인데 낮은 티어분들 대부분 이 층 안 가거든요. 안 가는데 되게 이유가 다들 많으셔. 뭐 이 층 가니까 안 맞아요. 저만 올라가니까 애들이 막 저 때리고 힐, 힐 안 들어와요. 근데 이 층을 가라고 꼭 말씀드린 건 아까 점프랑도 비슷한데 이 층 가는 그런 포지션 또한 습관화가 되어 있어야 티어가 올라가도 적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층 자체가 일 층에 비해서 주도권을 가져요. 에프피에스나 오버워치에서 주도권을 갖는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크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유리할 때 싸울 수 있다는 거고 내가 불리할 때 피할 수 있다는 거라서 거의 대부분 주도권을 갖고 있는 조합이 메리트가 크고 훨씬 더 범용성이 좋고 뭐 의미가 많아서 프로씬에서도 대부분 주도권을 쥐고 있는 조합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고지대 가는 걸 습관화하세요. 고지대를 가야 내가 스킬 적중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이 상대하는 적이 나를 잡아, 잡으러 오기 힘들어요. 이제 이러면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아닌데 이 층에 혼자 있으니까 힐 못 받고 죽던데요? 이 생각 많이 하시는데 그건 본인이 싸워줘서 그래요. 싸워줘서. 상대가 이 층에 있으면 생존력이 좋은 게 상대가 나를 잡기 위해 이동기를 무조건 써서 와야 되잖아요. 상대가 예를 들어서 윈스턴이야. 윈스턴이 이 층을 가려면 내가 jump pack을 무조건 써야 되잖아. 그쵸? 그럼 얘는 이제 한 사 초 동안은 여기서 못 움직여요. 그쵸? 낮은 티어분들은 이 jump pack을 쓴 윈스턴이랑 그냥 여기서 맞짱을 떠. 그니까 죽는 거야. 만약에 열 명 모두 이 층을 안 가는데 나 혼자 이제 솔저로 올라갔어. 내가 올라가서 이렇게 때리고 있으니까 윈스턴이 나한테 뛰었어. 그럼 나는 그냥, 그냥 반대쪽으로 그냥 뛰어가서 윈스턴 그냥 무시하든가. 아니면은 뭐, 뭐 상대가 뭐 진짜 여러 명 올라와서 내가 뭐 뛰는 것만으로 커버가 안 돼. 그러면 내려오면 돼요. 그러면 어차피 이 층 올라가갔다 내려가는 건데 뭐가 좋은가요? 뭐가 좋긴요. 상대 윈스턴 스킬을 뺐잖아요. 이게 티어가 낮을수록 기대값이 안 나오니까 스킬을 뺀 거에 대한 메리트를 크게 생각을 못해. 근데 스킬 빼는 건 정말 의미가 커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근데 어차피 낮은 티어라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해도 도움 다 돼요. 일단 스킬이 빠지면 무조건 도움은 되지. 스킬이 있는 것보다 스킬 없는 게 더 약할 거 아니야. 그쵸? 그냥 그걸 덜 살리고 있을 뿐 도움은 됩니다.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플러스예요. 플러스. 꼭 계속해서 뭔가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리 먹는 플레이가 어, 직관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뭐 킬을 내거나 뭐 적이 있는 곳으로 뛰거나 하는 게 항상 이게 동일시 되진 않잖아요. 물론 적이 있는 곳으로 뛰어서 자리를 먹기도 하지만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근데 사이드를 돌거나 뭐 자리를 먹거나 하는 플레이가 지금 당장은 적을 안 때리거나 적과 싸우지 않더라도 결국 이기기 위해 플레이, 이기기 위해 필요한 플레이예요. 근데 이거를 낮은 티어분들은 계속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계속 뭔가를 하려다가 오히려 더 안 좋은 자리에서 불리하게 싸워서 져요.
분량 문제로 이 시리즈는 꾸준히 이어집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